우리를 죽이지 못하는 것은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더 창의적으로 만든다. 여러분은 성공합니다. 여러분이 그걸 원했기 때문이죠. 안녕하세요. 하와이 대저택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말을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넌 왜 그렇게 별난 생각을 해? 왜 그렇게 산만한 거야? 왜 그렇게 예민하게 굴어? 너 진짜 특이하다. 살면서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어쩌면 이 말에 상처받고 스스로를 막 바꾸려고 노력했을지도 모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세상은요, 창의성이 중요하다고 말하면서도 정작 창의적인 사람을 억누르고 또 창의성을 키울 기회마저 가로막곤 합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여러분 안에는 분명 창의성, 더 나아가 천재성이 존재합니다. 단지 그걸 발견하지 못하고 그냥 살아갈 뿐인 거죠. 그래서 오늘은요, 스콧 배리 카우프만, 캐롤린 그레고어의 천재보고서, 이 책 속에 담겨있는 인사이트를 가져와서요, 저자들의 시선에 저의 생각까지 더해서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보고 싶은 부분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여러분 안에 창의성, 천재성은 무엇인지 영상을 끝까지 보신 뒤에 한번 깊게 고민해 보시고 댓글로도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음악 프로듀서 퀸시 존스는 젊은 시절 마이클 잭슨과 함께 음반 작업을 하던 때를 이렇게 회상했다. 마이클은 너무 수줍음이 많아서 나를 등지고 소파 뒤에 숨어 노래를 불렀다. 그때 나는 눈을 가리고 앉아 있어야 했고 심지어 조명까지 꺼야 했다. 무대 위에서 폭발적인 에너지를 뿜어내며 전 세계를 사로잡았던 팝의 황제가 이토록 내성적이고 예민한 사람이었다는 사실을 과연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 어린 시절부터 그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카리스마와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을 보여주었지만 무대 아래에서 그를 감싸고 있던 것은 감당하기 힘든 고독과 불안이었다. 그래서였을까? 마이클 잭슨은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고백한 적이 있다. 나로 사는 것이 아프고 힘듭니다. 그런 그에게 음악은 삶의 유일한 안식처이자 탈출구였다. 무대 위에서는 자유로웠기 때문이다. 그곳에서는 고독도, 불안도, 세상의 시선도 두렵지 않았다. 그는 극도로 예민한 감수성과 내면 깊숙이 자리한 고통을 음악으로 승화시켰던 것이다. 그러나 이건 단순히 마이클 잭슨만의 이야기가 아니다. 음악가뿐만 아니라 모든 유형의 창작자들에게서 이런 특징이 공통적으로 나타난다. 그들은 남들보다 더 예민한 감각을 가지고 있으며 더 많은 것을 관찰하고 느끼고 받아들이며 이 모든 것을 창작의 원천으로 삼는다. 그래서 작가 펄 벅은 민감한 사람들이 세상을 보는 방식을 이렇게 표현했다. 그들에게 세상은 더 다채롭고 더 극적이며 비극적이고도 아름답다. 그들은 평범한 사람들이 쉽게 지나치는 작은 패턴과 의미를 남다른 감각으로 포착한다. 그리고 그 흩어진 점들을 막 연결하고 결국엔 새 창작물을 만들어낸다. 보통 사람들에게는 그저 스쳐 지나가는 일상적인 장면조차 그들에게는 강렬한 감정과 영감을 불러일으키는 예술적 경험이 되기도 하는 것이다. 심리학자 일레인 아론의 연구에 따르면 이 민감성은 창의성, 직관, 영성과도 아주 깊이 연결되어 있다. 특히 예술가와 창의적인 사상가들 사이에서 민감성을 지닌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훨씬 더 많다는 사실도 연구를 통해 밝혀졌다. 이렇게 민감한 사람들은 세상을 더 깊이 감지하고 작은 변화에도 빠르게 반응하며 삶을 더욱 풍성하고 다채롭게 만든다. 물론 그만큼 감정의 기복도 크고 때로는 스스로 삶을 복잡하고 버겁게 만들기도 한다. 그렇다면 예민함은 축복인가 저주인가? 심리학자들은 말한다. 민감한 사람들은 긍정적인 경험을 통해 남들보다 훨씬 더 큰 기쁨을 느끼는 반면 부정적인 상황에서는 남들보다 훨씬 더 큰 고통을 경험한다고 말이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들의 민감성이 과잉 반응이 아니라는 점이다. 오히려 더 깊고 정교한 인지 과정과 연결된 특성이다. 이들은 새로운 상황에 직면했을 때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않는다. 대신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들여 더 전략적으로 사고하고 행동한다. 당신은 작은 소리에도 쉽게 놀라는가? 사람들의 감정을 본능적으로 감지하는가? 예술과 자연에 유독 깊이 감동하며 혼자만의 시간이 절실한가? 만약 이 질문들에 깊이 공감한다면 당신은 HSP, 즉 고도로 민감한 사람일 가능성이 높다. 사람들은 흔히 민감함을 약점이라 여긴다. 하지만 심리학자 일레인 아론은 단언한다. 민감성이 창의성과 공감력의 핵심이다. 1990년대 일레인 아론은 마찬가지로 심리학자였던 남편 아서 아론과 함께 스스로 민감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광범위한 연구를 진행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다. 민감한 사람들 중 상당수가 외향적이었다. 보통 민감성은 내성적인 성격과 연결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다. 고도로 민감한 사람 중에 내성적이고 조용한 사람뿐만 아니라 활발하고 사교적인 사람도 존재했던 것이다. 이쯤 되면 궁금해질 것이다. 나는 고도로 민감한 사람인가 아닌가? 다음 질문을 듣고 스스로에게 솔직하게 답해보자. 1. 큰 소음이나 혼란스러운 환경이 쉽게 거슬리는가? 2. 주변에서 많은 일이 동시에 벌어질 때 머리가 복잡해지고 스트레스를 받는가? 3. 시끄러운 소음이 불편하거나 집중을 방해하는가? 4. 밝은 빛, 강한 냄새, 거친 촉감, 사이렌 소리 등에 쉽게 당황하는가? 5. 강한 감각 자극에 쉽게 압도되는가? 6. 한꺼번에 많은 일을 해야 할 때 극도의 피로감과 스트레스를 느끼는가? 7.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쉽게 놀라거나 당황하는 편인가? 8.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업무를 해야 할 때 불안감이 급증하는가? 9. 신경이 너무 날카로워질 때 혼자만의 시간이 절실하게 필요한가? 10. 갑작스러운 삶의 변화가 생기면 쉽게 불안하고 동요하는가? 11. 하루 종일 바쁘게 보낸 후 어두운 방이나 조용한 공간에서 쉬고 싶어지는가? 12. 불쾌하거나 당황스러운 상황을 피하기 위해 일상을 정리하고 통제하려는 경향이 있는가? 13. 한꺼번에 너무 많은 일을 떠맡으면 짜증과 스트레스를 크게 받는가? 14. 경쟁하거나 감독을 받으면서 업무를 수행할 때 극도의 긴장감을 느끼는가? 15. 폭력적인 영화나 뉴스를 보면 감정적으로 힘들거나 불쾌함을 느끼는가? 16. 주변 사람들의 기분과 감정에 쉽게 영향을 받는가? 17. 카페인에 특히 민감한가? 18. 배가 고프면 기분이 나빠지거나 집중력이 급격히 떨어지고 우울해지는가? 19. 다른 사람들보다 통증을 더 예민하게 느끼는 편인가? 20. 미묘하고 은은한 향기, 맛, 소리, 예술 작품에서 깊은 감동을 느끼는가? 21. 음악이나 미술 작품을 감상할 때 강렬한 감정적 반응을 경험하는가? 22. 주변 환경의 사소한 변화나 디테일을 쉽게 인식하는 편인가? 23. 머릿속에 끊임없이 다양한 생각이 떠오르고 복잡한 내면 세계를 가지고 있는가? 24. 사람들이 불편함을 느끼는 환경을 보면 어떻게 개선하면 좋을지 고민하는가? 이 질문들 중 15개 이상의 그렇다라고 답했다면 당신은 HSP, 고도로 민감한 사람일 가능성이 높다. 10개에서 14개에 해당한다면 비교적 높은 민감성을 가지고 있으며 5개에서 9개라면 부분적으로 민감한 성향을 보일 수 있다. 만약 5개 이하에 해당한다면 비교적 둔감한 편이지만 특정 상황에서는 예민함을 경험할 수도 있다. 이렇게 민감성은 선천적으로 타고나는 기질이지만 환경에 따라서 달라진다. 특히 어린 시절의 경험은 한 사람의 민감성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된다. 지지받고 보호받는 그런 환경에서 자라난 민감한 아이들은 뛰어난 지적 호기심, 학습 열정, 창의성을 키울 수 있다. 이들은 교사와 멘토에게 깊이 공감하며 자신의 예민한 감수성을 강점으로 활용하는 법을 배우게 된다. 하지만 부정적인 환경에서는 이 예민함이 불안, 우울, 사회적 위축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 엄격한 양육, 경제적 어려움, 심지어 학대 속에서 자란다면 이들의 민감성은 약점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 결국 민감한 아이들은 환경에 따라 완전히 다른 미래를 맞이하게 되는 것이다. 이와 관련해 심리학자 토머스 보이스와 브루스 앨리스는 민감성을 환경 적응력의 차이로 해석하며 인간을 두 가지 유형으로 분류했다. 어떤 환경에서도 잘 적응하고 가혹한 조건에서도 꿋꿋하게 버티는 강한 생존력을 지닌 변화에 대한 반응성이 낮고 감정적으로 비교적 둔감한 유형을 민들레형 인간으로 분류했다. 반면 환경에 따라 극단적으로 달라지는 사람, 지지받는 환경에서는 놀라운 창의성과 재능을 발휘하지만 그렇지 않은 환경에서는 쉽게 무너지고 불안에 취약한 유형을 난초형 인간으로 분류한 것이다. 당신은 스스로를 어떤 유형이라고 생각하는가? 하지만 중요한 것은 앞선 연구가 난초형 인간이 나약하다는 의미가 아니라는 점이다. 오히려 적절한 환경만 주어진다면 난초형 인간은 누구보다도 강한 꽃을 피울 수 있다. 그렇다. 좋은 유전자, 나쁜 유전자를 가지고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환경에서 성장하느냐에 따라 유전자의 발현이 달라질 뿐이다. 우울, 불안, 집중력 저하와 같은 문제를 유발할 수 있는 유전자들은 동시에 지적 호기심, 감정적 공감, 창의성과도 연결되어 있다. 즉, 똑같은 유전자가 사람을 무너뜨릴 수도 있고 빛나게 만들 수도 있다는 뜻이다. 그렇다. 민감성은 약점이 아니다. 오히려 적절한 환경을 갖추고 스스로 보호하는 법을 배운다면 그 누구보다 세상을 가장 아름답게 변화시키는 존재가 될 수 있다. 폴란드 출신의 정신과 전문의 카지미에 다브로프스키는 궁금했다. 왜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더 강렬한 감정을 느끼고 더 깊이 사랑에 빠지며 더 큰 기쁨과 슬픔을 경험하는 것일까? 왜 어떤 아이들은 훨씬 더 높은 수준의 지적 호기심과 상상력을 보이는 걸까? 다브로프스키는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을 과흥분성 이론으로 설명했다. 그의 연구에 따르면 내적 긴장감이 높고 감각적으로 예민한 사람일수록 더 높은 수준의 자아성장과 창조적 사고를 이끌어낼 가능성이 크다. 즉, 예민함과 강렬한 감정은 더 높은 차원의 발달을 위한 원동력이 될 수 있다는 것이다. 사람들은 흔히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약점이나 장애물로 여기지만 실제로 깊이 있는 사람들은 그것을 발판 삼아 더 높은 곳으로 도약했다. 진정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되는 사람들을 한번 떠올려보자. 그들은 상실을 경험했고 분투 속에서 몸부림쳤으며 고통을 견뎠고 패배를 맛보았다. 그러나 그들은 그 모든 어려움을 자신을 단련하는 과정으로 받아들이고 한 걸음 더 나아갔다. 단순히 버티고 버텨 살아남은 것이 아니다. 그 고통의 과정을 통해 더 깊고 더 강한 존재로 변화한 것이다. 심리학에서는 이러한 변화를 긍정적 해체라고 부른다. 상실, 분투, 고통, 패배. 이 모든 것은 단순히 피해야 할 것이 아니라 당신을 성장시키는 촉매제가 될 수 있다. 니체는 말했다. 춤추는 별을 낳으려면 그 안에 혼돈을 품고 있어야 한다. 이제 다시 묻고 싶다. 예민함은 축복인가 저주인가? 물론 극도의 민감함은 때로 삶을 버겁게 만든다. 사소한 말에도 깊이 상처받고 작은 변화에도 쉽게 흔들린다. 그렇기에 세상은 더욱 거칠게 느껴지고 삶은 때로 더 가혹하게 느껴질 것이다. 그러나 바로 그 예민함 덕분에 누군가는 보지 못하는 것을 보고 느끼지 못하는 것을 느끼며 평범한 순간 속에서도 깊은 의미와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다. 예민함과 강렬한 감정은 저주가 아니다.
오히려 엄청난 기쁨과 놀라움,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창의성과 직관을 선물한다. 결국 중요한 건 선택이다. 세상의 소음 속에서 자신을 잃어버릴 것인가? 아니면 그 예민함을 자신만의 힘으로 바꿔낼 것인가? 당신의 예민함은 세상을 더 깊이 이해하고 더 아름답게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다. 그러니 이제 그것을 약점이라고 부르지 마라. 그것은 당신만이 가진 가장 강력한 힘이다. 멕시코의 초현실주의 화가 프리다 칼로. 그녀의 대표작 중 하나인 헨리 포드 병원은 그녀의 삶과 예술을 가장 처절하게 보여주는 작품이다. 그림 속에서 칼로는 넓은 병원 침대 위에 누워있다. 그녀의 몸에는 여러 개의 혈관이 뻗어 있으며 그 끝에는 달팽이, 꽃, 뼈, 태아가 매달려 있다. 이것은 그녀가 겪었던 두 번째 유산의 고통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이다. 칼로는 자신의 일기에 이렇게 남겼다. 이 그림은 고통의 메시지를 담고 있다. 프리다 칼로의 삶은 어린 시절부터 고통의 연속이었다. 소아마비로 다리를 절게 되었고 성인이 되어서도 반복된 유산을 겪었다. 그러나 그녀의 인생을 송두리째 뒤흔든 사건은 18살에 겪었던 끔찍한 교통사고였다. 버스와 정차가 충돌하는 순간 철제 난간이 그녀의 몸을 관통했다. 척추, 골반, 다리가 산산조각이 났고 결국 그녀는 평생을 만성적인 통증과 싸우며 살아야 했다. 움직일 수도 걸을 수도 없었던 그녀는 침대에 갇혀 끝없는 절망 속에 빠졌다. 그리고 그때 처음으로 붓을 잡았다. 그녀에게 그림은 단순한 예술이 아니라 생존 그 자체였던 것이다. 칼로는 피를 토하듯 자신의 내면을 그림 안에 쏟아냈다. 그녀의 깊은 트라우마는 작품의 원동력이 되었고 그림은 삶이 그녀에게 던진 잔혹한 시련을 견뎌내는 유일한 길이 되었다. 프리다 칼로는 이렇게 말했다. 나는 내 슬픔을 그린다. 그러면 더 이상 슬프지 않다. 고통을 예술로 승화시킨 건 프리다 칼로만이 아니었다. 역사상 가장 위대한 예술은 대부분 절망과 고통 속에서 탄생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크고 작은 고통을 겪는다. 그리고 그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 막 몸부림친다. 그러다 문득 누군가의 작품 속에서 자신과 똑같은 아픔을 발견하는 순간 비로소 깊은 위로와 감동을 받는다. 그 순간 깨닫게 되는 것이다. 나만 아픈 게 아니었구나. 니체는 이렇게 말했다. 우리를 죽이지 못하는 것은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더 창의적으로 만든다. 그렇다. 극한의 역경을 겪어야만 비로소 자신의 힘을 깨닫게 된다. 고난을 경험한 사람들이 시간이 지나 예전의 상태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다. 고난을 통과한 사람들은 그 전보다 훨씬 더 강하고 더 단단한 존재로 다시 태어난다. 그리고 고통을 통과해낸 자들이 결국 자신의 인생을 바꾼다. 이러한 이야기들은 역사 속에서도 대중문화 속에서도 끊임없이 반복된다. 로마의 황제이자 철학자였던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전쟁에서 수많은 역경을 겪은 후 이렇게 말했다. 길을 막는 장애물이 곧 길이 된다. 고통은 언제나 우리를 짓누른다. 하지만 그 고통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삶의 방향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 그래서일까? 불교에서는 이런 말이 있다. 연꽃은 진흙에서 핀다. 연꽃이 가장 아름답게 피어나는 곳은 맑고 깨끗한 물이 아니라 탁하고 깊은 진흙탕 속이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다. 고통 속에서 공감을 배우고 상실 속에서 이해를 배우며 시련을 통해 자신만의 힘과 아름다움을 발견하게 된다. 성장에는 반드시 고통이 따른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마음이 완전히 무너지는 경험이 필요하다. 그 순간에는 그 고통이 어떤 의미인지, 그 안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조차 쉽게 보이질 않는다. 그러나 시간이 흘러 그것을 받아들이고 이해하는 과정에서 더 강해지고 더 깊어진다. 고통이 당신을 단련한 것이다. 물론 창의성이 무조건 막 고통을 통해서만 탄생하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역사를 들여다보면 위대한 예술가와 창조적인 인물들 중 상당수가 강렬한 트라우마를 겪었다. 레프 톨스토이, 윌리엄 워즈워스, 윌리엄 서머셋 몸. 이들은 모두 어린 시절 부모를 잃었다. 아직 세상을 온전히 이해하기도 전에 삶의 가장 든든한 버팀목을 잃고 깊은 상실과 외로움 속에 던져진 것이다. 그러나 그들은 그 고통을 불행으로 그냥 놔두지 않았다. 그들이 경험한 상실감은 곧 삶을 바라보는 시각을 바꾸었고 문학과 예술의 세계로 이어졌다. 앞서 말했듯 역경과 고난, 그리고 트라우마가 창의성의 필수 조건은 아니다. 하지만 역경 속에서 빚어진 감정의 깊이, 그것을 견디고 해석하려는 내면의 투쟁이 위대한 예술을 탄생시키는 원동력이 된 것은 분명하다. 1990년대 심리학자 리처드 테데스키와 로런스 캐루는 트라우마를 경험한 사람들을 연구하며 외상 후 성장이라는 개념을 제시했다. 놀라운 사실은 트라우마 생존자 중 70%가 고통을 통해 긍정적인 심리적 성장을 경험했다는 것이다. 이들은 트라우마를 심리적 지진에 비유했다. 지진이 도시를 파괴하듯 트라우마는 기존 신념을 무너뜨린다. 당연하게 믿고 의지했던 것들이 한순간에 산산조각난다. 그러나 도시가 무너진 자리에 더 강하고 견고한 건물이 세워지듯 트라우마를 극복한 사람들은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존재로 다시 태어난다. 그렇다면 한 가지 의문이 생긴다. 고통 없이 성장할 순 없는 걸까? 반드시 극적인 트라우마를 겪어야만 세계관이 바뀌고 창의성이 폭발하는 것일까? 펜실베니아 대학 심리학자인 엠 마리 레프케는 이 질문에 대해 새로운 시각을 제시했다. 그녀는 극도의 고통 없이도 사람은 성장할 수 있으며 오히려 강렬한 기쁨과 긍정적인 경험이 지속적인 심리적 성장의 촉매제가 될 수 있다고 주장했다. 그리고 이걸 희열 이후의 성장이라 불렀다. 레프케의 연구에 따르면 인생에서 가장 긍정적인 순간들은 개인적인 성장, 지혜, 영적 깨달음, 삶의 의미를 찾는 데 강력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사람들은 창의적 사고와 혁신적인 변화가 반드시 고통이나 트라우마에서 비롯된다고 믿는다. 그러나 연구 결과는 달랐다. 오히려 경외감, 영감, 깊은 기쁨, 강렬한 사랑과 같은 감정이 새로운 관점을 열어주고 창의성을 촉진하는 강력한 원동력이 될 수 있다는 것이다. 우리는 인생에서 큰 전환점을 떠올릴 때 실패와 절망, 그리고 극복의 순간들을 이야기한다. 하지만 반드시 고통을 겪어야만 성장하는 것이 아니고 삶을 변화시키는 강렬한 경험은 반드시 상처를 동반할 필요가 없다. 레프케의 연구 참가자들 중 대다수는 삶에서 긍정적인 사건 이후 개인적 성장을 경험했다고 말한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그들의 성장을 이끈 것은 단순한 성취나 기쁨이 아니라 의미를 느끼게 하는 경험이었다는 것이다. 결국 성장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극단적인 고통이나 비극이 아니다. 중요한 것은 삶을 더 깊이 경험하려는 바로 그 태도인 것이다. 그렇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변화를 끊임없이 맞이한다. 그리고 그 변화가 당신에게 어떤 의미로 남을지는 결국 당신의 선택에 달려있다. 성장은 무언가를 더 많이 경험한다고 해서 찾아오는 것이 아니다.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떤 태도로 마주하는지에 따라 그 방향이 결정된다. 같은 사건을 겪어도 어떤 사람은 좌절하고 또 어떤 사람은 더 높은 곳으로 도약한다. 기억하라. 그 차이를 만드는 것은 경험 그 자체가 아니라 그 경험을 바라보는 당신의 태도다. 1997년 애플이 내놓은 다르게 생각하라. 이 문구는 광고 역사상 가장 성공적이고 혁신적인 광고 중 하나로 평가받는다. 이 광고에는 마하트마 간디, 마사 그레이엄, 알베르트 아인슈타인, 알프레드 히치콕 같은 시대를 거스르고 기존의 질서를 뒤흔든 인물들이 등장했다. 마하트마 간디는 비폭력 저항 운동으로 거대한 제국을 상대로 독립을 쟁취했고, 마사 그레이엄은 현대 무용의 혁명가로 불리며 기존의 고전 무용을 뒤엎고 전혀 새로운 움직임을 창조했다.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은 뉴턴의 법칙이 절대적이라 믿었던 시대에 상대성 이론으로 물리학의 패러다임을 뒤바꿨고, 알프레드 히치콕은 단순한 스릴러가 아니라 심리와 서사를 깊이 파고든 영화의 새로운 장르를 개척했다. 이들은 모두 남들이 불가능하다고 말하는 길을 걸었던 사람들이다. 그리고 결국 세상을 바꿔놓았다. 심리학자 로버트 스턴버그는 창의적인 사람들을 이렇게 정의한다. 불가능하다고 여겨지는 것을 시도한다.
관행에 순응하지 않는다. 기존의 정통적인 견해를 따르지 않는다. 사회 규범과 뻔한 가정, 관습에 의문을 제기한다. 자신의 입장을 기꺼이 밝힌다. 그렇다. 혁신에는 반드시 희생이 따른다. 기존 질서에 도전하는 자만이 새로운 세상을 만든다. 세상은 언제나 소위 문제아들에 의해 변해왔다. 우리는 역사 속에서 수많은 천재들이 이단자로 몰리고 비난받고 배척당하는 모습을 지켜봤다. 혁신을 이루려면 무엇보다도 문제아가 될 용기가 필요하다. 새로운 생각을 제시하며 위험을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릴 때부터 창의성을 포기하도록 길들여진다는 점이다. 캘리포니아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학교에서 강조하는 암기식 교육, 주입식 학습은 아이들의 창의성을 억제하는 가장 큰 요인이다. 어린 시절을 떠올려보자. 우리는 틀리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틀리면 절대 안 된다. 다른 사람들과 같아야 한다는 생각을 말 그대로 강요받는다. 이렇게 세상은 순응하는 사람을 원하지만 세상을 바꾸는 사람은 언제나 남들과는 다른 문제아들이었다. 만약 지금 당신이 이건 좀 다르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 라는 생각이 들었다면 그 생각 절대 포기하지 마라. 혁신은 언제나 다르게 생각하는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됐기 때문이다. 창의적인 천재들이 처음부터 완벽한 작품만 내놓았을 거라고 생각한다면 완벽한 착각이다. 사실 그들은 실패의 과정을 반복한 사람들이다. 심리학자 딘키스 사이먼턴은 위대한 창작자들의 공통점을 분석한 결과 창의성의 핵심은 더 많이 시도하는 것이라는 결론을 내렸다. 토머스 에디슨은 1093개의 특허를 냈지만 우리가 기억하는 발명품은 얼마나 될까? 셰익스피어는 37편의 희곡을 썼지만 햄릿과 오셀로 같은 걸작 사이엔 졸작도 많다. 베토벤은 수많은 교향곡을 작곡했지만 모든 곡이 걸작이었던 것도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위대한 이유는 단순하다. 분명 실패를 계속하고 있는데 절대로 멈추지 않았다는 것. 결국 더 많은 시도를 한 사람이 더 많은 성공을 거두는 것이다. 이것이 창의적인 천재들이 따르는 절대 법칙이다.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천재들이 걸었던 그 길을 나도 갈 수 있을까? 방법은 간단하다. 시도하라. 실패하라. 그리고 다시 시도하라. 무엇보다 실패의 과정을 절대로 부끄러워하지 마라. 그것은 당신이 성장하고 있다는, 성공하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니까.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하와이 대저택이었습니다.